자, 사자왕 체르미아 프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성 광속성 전사고요. 공격력은 낮게 책정이 돼 있는데 그냥 유기하란 뜻이고, 생명력 나쁘지 않습니다. 일 점 사 정도 챙기고, 속도 이백이십 정도 챙기고, 방어력 천팔백에서 이천 정도 챙기고, 치확 지피 빡세게 챙겨주고요. 효저는 제가 볼 때 유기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본인 스스로 디버프 해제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유기하는 게 맞을 것 같고, 각인집중 치확이라서 지금 이제 체르미아 픽업 몇 시간 안 남았는데 치확은 진짜 가져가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여유 되시는 분들은 뽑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스킬부터 보자면은 이제 아직 안 끝났어라는 재밌는 패시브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투지 캐릭터입니다. 시작 시에 사십을 획득한 상태로 시작을 하고, 이게 발동을 했을 때 투지 오십을 획득해요. 삼 스킬 있다가 투지를 팔십을 쓰는데, 그럼 첫 턴에 무조건 삼 스킬을 쓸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아군이 추가 공격, 반격, 협공의 피격 후, 즉 상대가 폴리티스 평정 같은 추가 공격이 발동을 한다든가, 마그의 반격이 발동을 한다든가, 아니면 지릴리의 평타 협공 이런 게 발동을 했을 때 아군이 그걸 맞았을 때 이 비치어라는 추가 패시브가 발동을 합니다. 이 비치어는 이 턴간 방어력 증가, 효저 증가가 생기는 건데, 이런 추가 공격, 반격, 협공에 맞았을 때 체르미아가 안정적으로 잘 버티면서 본인 턴을 가져갈 수 있다는 뜻이죠. 이건 이제 세 턴에 한 번 발생인데, 이따 보면 삼 스킬이 추가 턴이 있어요. 체감상 좀 빨리 돌 겁니다. 남국의 이세리아가 실제로 그 이 스킬 폭탄 두 개 붙이는 패시브가 세 턴에 한 번이라고 돼 있는데 추가 턴 캐릭이라서 체감상 이게 좀 빨리 돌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마 초반에 조금 빨리 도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면 이 폴리티스 평정 이 추가 공격에 아직 안 끝나서 발동, 그래서 방증 효저가 생기면서 본인 턴을 안정적으로 잡게 돼요.
빛을 발산하여 자신에게 이 턴간 방어력 증가, 효과 제한 증가를 발생시키고 투지를 오십 획득합니다. 삼
다만 여기서는 지금 체르미아가 바로 턴을 잡아가지고 좀 착각할 수 있는데 행증 같은 게 없어요. 저걸 쓴다고 해서 바로 자기가 턴을 잡는 게 아니에요. 턴이 꼴찌면은 저 평정을 맞았다고 해도 막 자기가 올라오는 게 아니고 저 방증이랑 효저를 들고 자기 턴이 올 때까지 묵직하게 서서 기다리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마치 바로 턴을 잡는 것처럼 묘사가 돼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 이 삼 스킬은 이제 광역딜인데 이 추가 턴이 있어요. 그 아까 그 패시브 세 턴 한번 발동합니다가 체감상 더 짧게 느낄 수 있고, 원본 체르미아처럼 방광 오십 퍼센트가 달려있어요. 방비례 데미지이기 때문에 체르미아가 공격력을 유지하고 방어력을 천팔백, 이천까지 챙길 필요가 있는 거죠.
스턴이 발생합니다.
이제 데미지를 보시면 아우리우스 기사가 없는 상대 조합을 상대로 거의 만이 넘, 일만이 넘는 데미지를 각각 입힙니다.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일 스킬과 마찬가지로 자신의 방어력에 비례해
이 정도면은 상당히 유의미한 데미지고, 다만 아쉬운 점은 본인이 이 스킬로 방증하고 효저가 생기는데 이게 삼 스킬이 추가 턴이기 때문에 무조건 삼 스킬 쓰고 나서 평타까지 쳐야 돼. 그러면 이 방증 효저 이 두 턴짜리 아까운 버프가 다 날아가요. 대신에 이제 다음 삼 스킬이 돌기 전까지 그 다음에 이 스킬이 발동하면 그때는 방증 이 턴, 효저 이 턴 야무지게 쓸 수 있겠죠. 일 스킬은 이제 투지 이십을 획득하고 평타죠. 속증 발생인데 아까 속도를 이백이십까지 챙기라고 한 이유가 속증 효율을 좀 받기 위해서 속도를 높게 챙기라는 거예요. 소울버는 피해량 증가인데 이건 얼마나 쓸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게 지금 메타에 어떻게 쓰일 수 있냐라고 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마그 상대로 쓸 수 있냐 이게 핵심인데, 마그 상대로 제가 볼 때 못 쓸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얘가 효저를 안 챙길 거란 말이야. 기본 효저 삼십만 달고 가고 거기에 생활 효저 정도 챙길 텐데, 이 마그 세팅들이 만약 그거에 맞춰서 진화를 하게 되면 마그한테 몰루를 맞게 돼요. 마그한테 봉인을 당하게 되면 이 스킬 발동을 안 해요. 체르미아는 지금 이 스킬이 거의 핵심이나 다름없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봉인을 당하면 마그 상대로는 아무것도 못할 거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추가로 지릴리 상대로는 괜찮냐 라고 했을 때 지릴리는 일단 첫 턴에 협공을 안 써. 그래가지고 첫 턴에 이 지릴리를 상대로 뭔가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없어요. 오히려 얘가 효저를 그렇게 안 챙기기 때문에 지릴리 삼스 이스 콤보에 이스에 묶일 확률이 오히려 높습니다. 얘가 그나마 카운터 칠 게 벨리안? 기본적으로 상처 벨리안들이 많은 상황인데 얘가 방비례 딜러잖아요. 그래서 상처를 맞는다고 해도 데미지가 깎이지 않아요. 생비례 딜러들은 상처를 맞으면은 본인 데미지도 깎이는데 얘는 방비례 딜러다 보니까 상처 벨리안 상대로 복원 같은 거 반격을 맞았을 때 방증 효저로 버티면서 힘싸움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막상 벨리안과 유지력 싸움을 할 수 있을지 그게 굉장히 또 의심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메타 천지, 조화, 벨, 마 이 메타에 어울리는 캐릭터인지 좀 의구심이 많이 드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정말 오랜만에 메타 저격을 못하는 그런 캐릭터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지금 채팅창 반응도 되게 안 좋은데, 여론이 되게 안 좋은데 오히려 또 그 여론이 안 좋다는 게 뭔가 불안한 느낌이 드네요. 또 개사기캐가 아닐까. 얘가 방비례잖아. 그래서 개같이 리무루한테 방증 효저만 홀랑 뺏기고 체력 낮아가지고 고정딜 맞고 개같이 죽는 그림밖에 안 떠오르거든요. 그나마 방비례 딜러기 때문에 나세실 끼고 방어력 야무지게 쉴드에 같이 섞어 쓰면서 그렇게 유지력 싸움하는 구도가 떠오르긴 하는데, 아무리 봐도 리무루한테도 약하고 천지 조화 마한테도 약하고 좋을지 좀 의심이 돼요. 페이라는 이제 속도가 엄청 빠르거든요. 그래서 방어력은 뭐 상관없고 도적이니까 이거는 무조건 지렐리 그냥 무조건 잡을 수 있는 속도예요. 그리고 효적도 잘 챙겨져 있고요. 이 스킬 처형의 칼날, 자신의 추가 턴도 발생을 해요. 그래서 지릴리 상대로 무조건 첫 턴 잡아서 상대 강화효과 면역 없앤 다음에 속박 강화 불가. 무슨 뜻이냐? 절대 패기 못 둘러라는 뜻이죠. 그리고 속박이기 때문에 뭐 각종 어, 속조크들도 되게 힘들어할 거고요. 여기 이제 추가 턴을 받아서 삼 스킬을 사용. 어, 은신 호위 보호막인데 이 호위가 일단 핵심이거든요. 속덱 상대로 호위가 들어가면은 이튼이 있기 때문에 뿌띠 이튼이야. 뿌띠 이튼. 이렇게 이쁜 이튼을 쓸 수 있다? 사실 이튼 뚝배기를 벗겨내면 이 페이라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보호막도 생기고 은신도 생기고 호위까지 생겨서 아군이 정말 잘 버티게 되는. 그리고 어차피 초반에만 쓰고 버리는 캐릭이기 때문에, 그리고 속덱 상대로는 초반만 버티면 되니까 안 좋을 수가 없어요.
평타는 늑대 발톱, 날카로운 발톱으로 적을 할퀴어 삼십 퍼센트 확률로 일 턴만 기절인데 이것도 되게 유의미해요. 이게 삼십 퍼센트에 보호막 상태일 때 이십오 퍼센트거든요? 정상적인 상황이라면은 삼 스킬을 발동하고 그 다음 턴 이제 평타를 치는데 오십오 퍼센트 확률로 기절입니다. 이거 절대저항까지 감안해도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기절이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 되게 불편해요. 그리고 소울번 쓰면 백 퍼센트입니다. 속덱들은 한 턴 한 턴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 기절도 엄청 거슬려요. 속조커 상대로 되게 잘 나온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이 전용 아티팩트 맹세의 잔, 표적 삼십 퍼센트 증가, 아 최대 삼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공격이 아닌 스킬 사용 후 쿨 타임 일 턴 감소. 이것만 해도 엄청나죠. 스킬 쿨 돌리는 캐릭이기 때문에 이 맹세의 잔 그냥 필수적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한 전투 중 세 번 발동 시에 추가로 발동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상관없어요. 어차피 아시죠? 덱 상대로 쓸 거기 때문에. 이거 지릴리 상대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턴, 턴 잡는데. 페이라는 갓캐 확실합니다. 무조건 뽑으세요. 아, 나 지금 다 털어서 체르미아 근데 뽑고 싶네. 뭔가 똥캐 냄새 너무 많이 나가지고 갓캐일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갓캐 냄새 나지? 월체르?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시원했냐?